온라인 교육 플랫폼에서 드러난 충격적인 조직스토킹. 가해자 할머니의 비밀스런 연루. 안녕하세요, 독자 여러분. 오늘은 여러분이 상상도 할 수 없는 기괴한 현실을 들려드릴게요. 바로 온라인 교육 플랫폼에서 드러난 조직 스토킹의 실체. 누가 상상이나 했겠어요? 가해자의 할머니가 미소를 지으며 우리 관계는 특별해 라며 나서다니 말이죠. 드라마 같은 조직 스토킹의 세계. 조직스토킹 그 자체로도 기이한 시스템인데 여기에 등장하는 가해자들의 행동은 그야말로 희극. 그들은 마치 집착하는 연인이 질척대듯 피해자의 귀찮은 이웃으로 변신해 변태 같은 행동을 서슴지 않아요. 목소리 조금 더 높여서 주변에 그냥 하찮은 소리야라고 속삭이다니 정말 끔찍하네요. 그리고는 멀리서 외치며 우리 관계는 특별해 란 단어를 반복하는 자신을 비웃고 있다는 사실조차 모르고 있습니다. 이들은 속삭임과 간섭을 일상대화에 투척하며 마치 대화의 주제가 그 피해자인 양 나서기까지 하죠. 아, 소리가 너무 크네요. 일상대화 사이에 배치된 그들의 발언은 마치 사랑의 속삭임처럼 들리지만 사실 그건 괴롭힘의 일종입니다. 너도 알고 있어 라고 말하는 그 순간 망치처럼 머리에 박히는 불편함이란 그야말로 변태짓의 정수, 거침없는 집착과 가벼운 조롱의 연극. 조금 더 사악해진 이들이 택배기사나 오토바이 배달부의 변신을 꾀하는 모습을 보면 정말 씁쓸하면서도 웃음이 나요. 택배기사님이 배달하는 집 앞에서 여기 있으면 대 특별하니까 라며 말하고 도망가는 장면은 그들의 우스꽝스러운 집착을 그대로 드러내죠. 과연 피해자는 그들의 존재를 전혀 신경 쓰지 않는데 가해자들은 연인을 그리워하는 뒷모습처럼 연민의 시선을 받기를 원한답니다. 아랫집 윗집에서 생활소음과 함께 나오는 말소리로 괴롭히는 그런 조작된 소음들. 심지어 이게 단순히 삶의 소음이라기보단 기괴한 방식의 소통임을 깨닫게 해주는 변태짓. 이들은 마치 마법에 걸린 듯 보이지만 그 안에는 얼마나 추악한 속셈이 숨겨져 있을까요? 그들은 꼭 필요한 존재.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